You can cool your noodles down in a cup. Kimchi together with the noodles is a perfect bite.
Today we're rating Shin Ramen from South Korea. These are actually the first instant noodles I tried that weren't Maruchan. And this Kujirai method yet, I definitely recommend it. I'm gonna rate Shin Ramen a
세계로 뻗어나간 신라면의 인기가 최근 몇 년 동안 한국의 대표적인 라면 브랜드인 신라면이 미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이 라면은 한국의 대표적인 매운맛과 깊은 국물 맛으로 전 세계적으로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의 인기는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 음식 문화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한 뉴스에서는 신라면은 그 독특한 매운맛과 한류의 영향으로 미국 내 한국계 미국인과 현지 미국인 모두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했으며 신라면의 매운맛은 미국 소비자들 사이에서 최고의 선택이 되었으며 한국 요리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대형 슈퍼마켓에서 자주 품절되고 있다고도 합니다. 신라면의 미국 내 인기는 여러 요인에 의해 촉발되었습니다. 첫째, 미국 내 한류 열풍의 영향입니다. K 한국 드라마, 영화 등이 미국에서 큰 인기를 끌면서 자연스럽게 한국 음식에 대한 관심도 증가했습니다. 한국 드라마에서 등장하는 음식 장면들이 신라면의 인기를 견인한 것입니다. 둘째, 미국 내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공존하는 다문화 사회에서는 다양한 음식이 쉽게 받아들여집니다. 신라면의 매운맛과 독특한 풍미가 이러한 다문화 사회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외국 사이트의 댓글 반응으로는 처음에는 신라면이 그냥 또 다른 즉석 라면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처음 만들어 봤을 때 향기가 부엌을 가득 채우면서 입안에 침이 고이게 만들었어요. 첫 입을 먹었을 때 매운맛과 감칠맛 나는 국물의 조합이 너무 놀라웠어요. 너무 만족스러워서 이제는 버섯과 소고기 같은 재료를 추가해서 완전한 식사로 만들어요 라는 댓글과 이제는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다는 댓글 등 외국에서 신라면에 대한 감탄이 끊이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의 음식 문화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다는 사실이 참 자랑스럽습니다. 한류 열풍을 타고 한국의 맛을 알리는 신라면이 미국에서 이렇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신라면의 미국 진출은 단순히 한류의 영향을 받은 것만이 아닙니다. 적극적인 마케팅 전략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신라면 제조사는 미국 현지의 대형 마트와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 제품을 유통시키고 현지인의 입맛에 맞춘 다양한 제품을 출시하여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신라면은 미국의 다양한 소비자층에게 널리 알려지고 사랑받고 있습니다. 신라면의 성공은 또한 미국 내 아시아 음식점과의 협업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많은 아시아 음식점에서는 신라면을 메뉴에 포함시키고 있으며 이를 통해 신라면의 맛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음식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도 신라면을 통해 한국 음식에 대한 긍정적인 첫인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의 작은 라면 한 봉지가 이렇게 큰 성공을 거두고 있다는 것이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한국의 맛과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데 앞장서고 있는 신라면은 자랑스러운 한국의 아이콘입니다. 신라면의 인기는 미국 내 다양한 매체에서도 조명받고 있습니다. 여러 유명 요리 블로거와 유튜버들이 신라면을 리뷰하면서 더욱 많은 사람들이 신라면의 매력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신라면을 활용한 다양한 레시피가 공유되면서 신라면의 활용도가 더욱 넓어졌습니다. 이러한 미디어의 영향력은 신라면의 인기를 더욱 확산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음식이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세계에 알려지는 것을 보니 참 대견합니다. 신라면을 매개로 한국의 맛을 체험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을 보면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 신라면의 인기는 단순히 맛있는 라면으로서의 매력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의 일부분으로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많은 미국인들이 신라면을 통해 한국의 매운맛과 독특한 풍미를 경험하며 이는 한국 문화에 대한 호기심과 관심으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반응은 한국 음식 문화가 글로벌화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국에서의 신라면 인기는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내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신라면은 더 많은 국가로 뻗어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의 맛과 문화를 더욱 많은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한국의 맛을 세계에 알리는 신라면의 행보를 보니 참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신라면이 더 많은 곳에서 사랑받기를 기대하며 한국 음식 문화의 글로벌화를 응원합니다. 이처럼 신라면은 한국의 대표적인 라면으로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의 큰 인기는 한국 음식 문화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앞으로도 신라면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한국의 맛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앞장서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의 호외튜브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듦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